안녕하세요, 청년부 여러분. 장한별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익숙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잡혀가시기 전날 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식탁으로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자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임을 암시하는 말씀을 하시며 제자들과 빵과 포도주를 나누십니다. 빵을 나누시며 이것이 제자들을 위해 주시는 자신의 몸을 기념하는 것이고, 잔을 나누시며 이것이 제자들을 위해 피로 세우실 새 언약을 기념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더불어 이 식탁에 모인 사람 중에 자신을 배신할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신할 사람이 누구일지 서로 궁금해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교회에서 행하는 성찬의 기원에 대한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이유 없이 빵과 포도주를 제자들과 나누지 않으셨습니다. 각각의 음식에는 분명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에 따라 유월절에 먹던 빵은 발효를 하지 않은 반죽을 철판이나 화덕에 구운 무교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나눌 때는 우리가 잘 아는 빵이나 떡처럼 부드럽게 찢어지거나 뜯어지는 것이 아니라 크래커처럼 여러 조각으로 산산이 부숴서 나눠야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산산이 부서지는 유월절의 빵을 자신의 육신에 비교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위해 고난을 받으실 때 자신의 육체가 이렇게 산산이 부서지고 찢겨 나갈 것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검붉은 포도주는 마치 사람의 혈액과 비슷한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포도주가 가득 들어찬 잔이 세상을 위해 자신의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을 상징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 세울 새 언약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전통을 따라 우리 교회가 지금도 예수님의 고난과 언약을 주기적으로 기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성찬을 내놓으신 예수님은 결코 슬픔을 나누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의 몸은 찢기고 예수님의 피는 흘렀지만 그 고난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기억하고 새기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를 나누셨던 날은 유월절의 목요일이었습니다. 이 유월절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은 살리시고 자기 백성을 괴롭히는 악한 자들은 멸하신 것을 바라보며 구원하시는 하나님, 어린 양의 피로써 자기 백성을 보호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몸으로 유월절에 새로운 언약을 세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직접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자신의 살과 피로 자기 백성을 보호하며 하나님으로서 자기 백성을 악한 세력으로부터 구원하는 존재가 되어주겠다는 새로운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성찬은 슬픔이 아니라 감사함과 기쁨을 나누는 거룩한 예식이 되어야 합니다. 본래라면 우리가 모여 함께 빵과 포도주를 나누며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그 고난을 넘어선 새로운 언약을 세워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그런 날을 마주했어야 했을 그런 시기입니다. 지금은 함께 모여 기념하는 것이 불가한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새로운 언약을 세워주셨다는 귀한 사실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넘어 우리에게 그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신 내용 역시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는 나를 위하여 가장 큰 선물, 구원이라는 선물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원래는 우리가 해결했어야 할 모든 죄의 문제와 그 결과를 자신의 몸과 생명으로 모두 해결하신 우리 주님의 고난의 의미를 다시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생명을 받게 된 자로서 그 생명을 허비하지 않고 감사와 기쁨 가운데 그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생명의 양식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